여보, 여보, 나 돈 좀 빌려주라.
돈? 뭐하게?
유튜브 보니깐. 오호, 이거다. 은행을 차리면 돈을 많이 버는 것 같더라고.
안 돼.
왜?
이번에도 푸딩이 시키려고?
푸딩이가 돈 벌면 그 돈은 내 거. 아니야, 이제 푸딩이 다 컸다고 말도 안 들어. 이번엔 내가 할 거야.
그거 돈 버는 거 맞아?
그렇다니까. 한 번만 믿어줘.
알았어. 진짜 너 혼자 해야 된다.
그럼 그럼 부자 돼서 올게. 그 멋지구만. 이제 돈 벌어볼까?
1시간 후, 2시간 후, 3시간 후.
뭐야, 왜 아무도 안 와? 힘들겠어. 아들!
나?
아니, 너 말고 다른 아들.
나 왜?
아들이 할 일이 있어. 따라와봐.
무슨 일이지?
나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은데.
엥? 이 허접한 건 뭐야?
어허, 허접하다니. 여기에 들어간 돈이 얼만데.
이거 사는데 돈이 들었다고? 그래서 내가 해야 할 일이 뭐야?
아들이 할 일은 이 은행을 이용해달라고 홍보해주면 돼.
오호, 그냥 아빠가 돈 벌
홍보 잘하면 츄르 한 박스 사준다.
수 있게 열심히 일할게.
어허, 녀석.
어떻게 홍보를 해야 할까? 에라 모르겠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의 특별 이벤트. 산책은행에 입금하면 돈이 2배. 며칠 안 하는 이벤트니 서둘러 이용해주세요. 아고 힘들당.
헐, 돈을 두 배로 준다고?
두 배는 못 참지.
어서 오세요.
오, 첫 손님. 우유가 일을 제대로 하고 있구만. 야, 난 이제 부자야.
우와, 아빠 돈 많네.
이게 다 우리 우유 덕분이지.
척.
자, 용돈이다.
오예, 돈 쓰러 가야지.
야, 돈 냄새 좋다.
두 배 준다 했으니까 한번 찾아볼까?
잉? 돈 찾으러 왔나 보네.
5만 원 넣었으니까.
5만원? 이자 500원만 더 주면 되겠지?
뭐야, 두 배 준다 해놓고 왜 이거밖에 안 나와?
왜 여기서 화내고 있어요?
아니, 여기다 저금하면 두 배 준다 해놓고 500원밖에 더 안 주잖아요.
예, 아까 여기 두 배라 그래서 저도 돈 넣었는데. 에이, 직원이 실수한 거겠죠.
또 5만 원이야?
뭐야, 진짜네?
아, 그쵸? 아, 사기당했네. 어, 저기 구멍 있다. 여기 누구 들어있는 거 아니에요? 아, 저기요. 아, 내 돈 내놔요.
에? 드렸잖아요.
야, 앞에서 2배 준다 해놓고 500원밖에 안 줬잖아요.
두 배요? 그럼 저는 뭐가 남아요?
아까 앞에서 홍보하던 고양이가 돈 넣으면 2배 준다 했으니까 빨리 돈 줘요.
안 돼요. 도대체 왜 그러시는 거예요? 돈 드렸잖아요.
아, 여기서 이런 은행이 다 있어?
아, 살려.
에라이.
아, 또 망했네. 레오한테 뭐라 말하지?
엥? 뭐야, 여기 왜 이래? 은행을 원래 이렇게 했었었나?
우유야, 우리 망했어. 너 홍보할 때 뭐라고 했니?
돈 넣으면 2배로 돌려준다 했지. 아빠 은행 많이 이용하면 좋은 거 아니야?
이제 우유한테 일 맡기지 말아야겠다.